안녕하세요. 네, 더존비즈온에서 내부회계 구축을 담당하고 있는 최종환 차장이라고 합니다. 뭐 시스템에 대한 설계라든지 뭐 고도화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지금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또 외감법은 원래 존재하고 있었고, 내부회계관리제도가 이제 이천 년대부터 이제 도입이 돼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원하는 대로 이제 진행이 안 되고 있었던 부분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강화를 좀 진행을 하면서 어 이번에 이제 신외감법을 통해서 적용이 된 겁니다. 가장 큰 차이는 우선 그 외부 감사인의 감사 인증 수준이 검토에서 감사로 상향이 된 게 이제 가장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 기업에서도 준비해야 되는 자료들도 이제 확실히 범위도 넓어지고 평가하는 내역들도 훨씬 더 세분화되고, 이런 부분들이 일단 가장 크게 큰 변화죠. 신외감법이 적용이 되면서 이제 인증 수준이 감사로 상향이 됐는데, 전체 모든 기업들이 다 적용을 받는 건 아니고 순차적으로 좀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이제 자산규모 이조 이상이 먼저 선 도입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자산규모 오천억 이상의 이조 이하 이렇게 도입이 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자산규모 천억 이상의 오천억 이하 기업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적용이 됐죠. 천억 미만 상장 회사도 대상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천억 미만 같은 경우는 이제 소규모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준비 같은 부분들이 너무 부담이 될 수 있어서 어, 천억 미만 상장 회사들은 대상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어, 기존에도 어쨌든 이알피라든지 뭐 여러 가지 회사 운영에 대한 통제는 분명히 존재를 하기는 했는데, 검토 기준이다 보니까 뭐 대표이사의 책임도 조금 수준이 낮고 감독 체계가 좀 불안정해서 정상적으로 좀 진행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신외감법이 도입이 되면서 이제 내부회계관리제도가 감사 수준으로 좀 상향이 되면서 어, 해당 내부회계관리제도를 운영할 수 있는 조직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내부회계관리제도를 회사 안에서 운영할 수 있는 필수 전담 인력이 어, 전담을 해서 좀 운영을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내부회계관리제도를 운영하는 인력 자체가 조금 더 효율성 있고 조금 신뢰성 있는 데이터들을 좀 이제 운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부회계 관리 운영 시스템이 좀 필요하죠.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회계를 운영하는 운영 솔루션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알피가 이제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모니터링이나 이제 리스크 관리, 그리고 자동화 같은 부분들이 조금 있는데, 실제로 이제 내부회계 관리가 내부회계 통제에 이제 목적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시스템을 고도화시켜서 자동화해서 위험을 최소화하는 어, 그런 부분에 대한 뭐 방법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재무제표의 이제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게 내부회계 관리 제도인데, 어, 우선은 이제 그 안에 통제 활동들이라는 게 이제 존재를 하고 있어요. 보통 이제 리스크 컨트롤이라고 표현을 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이제 횡령 사건을 미연에 방지하는 목적이 아니고, 어, 최초에 구축되어 있는 내부 통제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관리를 하고 있느냐를 이제 확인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시스템의 일환인 거고, 사실 이거 제도를 이제 시행을 함으로써 전체적인 내부 통제 자체를 구축을 하면서 회사가 이제 회사에 맞춰져 있는 회계 기준에 맞춰서 이제 업무에 대한 내역들을 통제를 다 할 수 있도록 구성을 지원을 해주는 시스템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연의 방지의 목적보다는 전체적인 사후 통제에 관련된 어, 그 목적이 조금 더 강합니다.